여기 26살에 빚더미와 함께 파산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난독증을 갖고 있었고 학창시절에도 겨우 낙제를 면하는 수준이었죠. 하지만 그는 정확히 4년 후 30살이 되었을 때 보유한 자산의 이자로만 살아갈 수 있는 경제적 자유를 이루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보도 셰퍼입니다. 세계적인 머니 코치이자 밀리언셀러 작가이기도 하죠. 대표적인 저서로는 보도 셰퍼의 돈과 12살에 부자가 된 키라 등이 있습니다. 또 그는 리처드 브랜슨부터 로버트 기요사키까지 여러 인물들을 직접 만나 깨달은 내용들을 책에 담기도 했는데요. 돈, 성과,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너지지 않는 멘탈이었죠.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강력한 멘탈을 지니고 있었다는 겁니다. 돈이 시킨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닌 내가 원하는 일을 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되려면 어떤 멘탈을 가져야 하는 걸까요? 그리고 어떻게 가질 수 있는 걸까요? 자기 분야에서 정상에 오른 내로라 하는 인물들을 만났을 때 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가장 긴급하게 다루는 대화 주제는 크게 세 가지였다고 합니다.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그걸 어떻게 견뎠는지, 그런 결정을 내리고도 정말 두렵지 않았는지, 그 어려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했는지. 성공한 사람들은 또 다른 성공한 사람들을 만났을 때 이 세 가지를 가장 궁금해했다고 합니다. 포기 유혹, 두려움, 문제들. 결국 이 세 가지에 구애받지 않는 삶을 살려면 이 세 가지를 잘 다룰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은 모두 멘탈의 연금술사다.
멘탈의 연금술사는 버티기의 천재다. 성공하고 싶다면 반드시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는 말을 알고 계신가요? 인내심이든 도전정신이든 용기든 노력이든 반드시 대가를 지불해야만 목표를 달성하고 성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이 평범해 보이지만 값진 진리를 몸소 깨달은 후에 보도 셰퍼는 백만장자가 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반면 열망은 크지만 대가 지불에 인색한 사람의 삶은 빈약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기대치는 늘 실망으로 변하고 항상 낭패감에 밀려들고 자신이 지금 있으면 안 되는 곳에 있다는 생각이 점점 못 견딜 정도로 강력해지는 삶. 아무것도 지불할 생각이 없는 사람은 버티지 못할 수밖에 없겠죠. 고로 어떤 목표를 세울 때는 그것을 얻기 위해 치러야 할 대가가 무엇인지 명확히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대가를 지불할 능력과 의지가 있는지 냉철하게 판단할 줄 알아야 하고요. 버티기에 성공하려면 이 지불 능력은 필수겠죠. 헬스나 운동을 통해 근육을 만들어 보려고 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가벼운 아령으로는 원하는 근육을 만들기 쉽지 않습니다. 근육을 키우려면 감당하기 어려운 무게를 들어야 합니다. 보도 셰퍼는 말합니다. 부자가 되려면 적당한 돈이 아니라 엄청난 돈을 벌어야 한다. 따라서 감당하기 어려운 것들을 만났을 때는 기뻐해야 한다. 획기적으로 성장할 절호의 기회가 찾아온 것이기 때문이죠. 어려운 과제를 해결할수록 우리가 잠재력을 펼칠 수 있는 공간은 그만큼 더 늘어난다는 겁니다.
우리는 보통 인내심하면 어떻게 생각하나요? 대부분 인내심은 참는 것, 이렇게 떠올리고 행동하는 사람들이 많죠. 하지만 보도 셰퍼는 조금 다르게 이야기합니다. 인내란 원하는 것, 하고 싶은 열망이 올바른 기회를 얻기까지를 기다리는 것이다. 원하는 것에 집중하고 원하지 않는 것에 집착을 버려야 한다는 건데요. 원하지 않는 뭔가에 매달리면 매달릴수록 두려움만 커지게 된다는 거죠. 많이들 목표를 달성하려면 무조건 불평불만을 감수해야 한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보도 셰퍼는 멘탈의 연금술사들을 만나며 깨달았다고 합니다. 인내심이란 부정적인 것들의 공격을 견디는 게 아니라 긍정적인 것들이 기회를 얻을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이라는 것을요. 또 포기 유혹으로부터 자신을 가장 잘 지킬 수 있는 방법들 중 하나는 추진력을 유지하는 건데요. 습관을 예로 들어보면 1년 동안 꾸준히 운동을 해온 사람과 이제 막 운동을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 두 명에게 똑같이 추운 날씨라는 장애물에 놓였다고 생각해 봅시다. 1년간 꾸준히 운동을 한 사람은 이미 추진력이 붙을 만큼 붙어서 추운 날씨에도 계속해서 지켜나갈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새로운 일을 할 때는 최대한 빨리 추진력을 확보할 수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정지해 있는 차를 몇 미터라도 미는데 젖먹던 힘까지 써서 일단 바퀴가 구르기만 하면 목표까지 가는 길이 생각보다 훨씬 쉬워진다고 하고요. 반면 추진력이 높지 않은 사람들의 특징은 이런 생각과 말을 자주 한다고 합니다. 시험 삼아 해보지 뭐. 경험 쌓는다 생각하자. 완벽한 전략이 완벽한 실행을 만들지. 보도 셰퍼는 이런 생각은 아마추어적 발상이라고 말합니다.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해도 이해해달라고 부탁하는 자기 변명에 불과하다며 어떤 일이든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전력을 다해서 추진력을 만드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 이제는 두려움을 뛰어넘어야 하는데요. 미국에서 실제로 70대 할머니가 뉴욕에서 마이애미까지 약 2000km 정도를 걷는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기자들이 할머니에게 물었죠. 어떻게 이런 굉장한 일을 해낼 수 있으셨나요? 할머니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항상 한 걸음씩 걸었고 별로 어렵지 않았다. 계속해서 다시 걸었을 뿐이다. 사실 사람들은 누적 효과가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알면서도 무시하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시작 자체를 두려워하기도 하고 실패할까봐 망설여지기도 하기 때문인데요. 두려워서 시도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시도하지 않아서 두려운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긍정적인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긍정적이었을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하지만 보도 셰퍼는 우리가 긍정적인 사람이 될 것인지 부정적인 사람이 될 것인지는 오직 훈련과 습관에 달렸다고 말합니다. 보도 셰퍼는 한 인터뷰에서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한 20대에게 뛰어들어라. 그러면 온 우주가 당신에게 헤엄치는 법을 가르칠 것이다 라고 말해주었는데요. 우리는 항상 손익을 따지고 앞뒤를 재고 가장 완벽한 타이밍을 노리는 것에 에너지를 많이 쓰죠. 보도 셰퍼는 이것이 우리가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이유라고 말합니다.
보도 셰퍼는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은 결국 실패에 관한 조언만 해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들의 조언은 대부분 하지 마라, 안 된다, 금물이다 로 끝난다고 하죠. 반면 성공한 사람들의 조언은 해라, 잘 될 것이다, 적극적으로 찾아라 로 끝난다고 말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어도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실패한 사람들이 괜히 실패했겠어? 다 이유가 있겠지. 그러면 묻고 싶습니다. 실패한 사람의 말을 듣고 아무것도 하지 않을 것인지, 성공한 사람의 말을 듣고 실행으로 옮겨볼 것인지, 한번 사는 내 인생 어떤 선택을 해서 내 삶에 변화를 줄 것인지 생각해 볼 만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So, for me, the daily confrontation with fear has become a real practice for me since about three years ago. I went skydiving in Dubai, right? And skydiving is a really interesting confront with fear, right? So what happens is you go out the night before and you take a drink with your friends and somebody says, yeah, we should go skydiving tomorrow. And you go, yeah, we'll go skydiving tomorrow. Yeah, yeah. And you go, yeah. And everybody goes, yeah, right? And you go home and you by yourself, you're like, mm. Right? You're like, well, I mean, they was drunk too. Right? So maybe they not, maybe, I mean, we don't have to go. We don't have to do it. So then that night you're laying in your bed and you just keep, <laughs> and you're terrified. You keep imagining over and over again jumping out of an airplane and you can't figure out why you would do that, right? And you're laying there and you have the worst night's sleep of your life, but you still have the hope that your friends were drunk, right? So you wake up the next day and you go, down and you said where you were going to meet and everybody's there. You're like, oh, shit. All right, cool. Right? So you get in the van and you don't know that your friends had the same night that you had because they're pretending like they didn't. They're like, yeah, man, my uncle's a Navy SEAL, and this is going to be great. I've been looking forward to this. And you're like, oh, my God, oh, my God. And your stomach is terrible. You can't eat and everything, but you don't want to be the only punk who doesn't jump out of this airplane. So you get there, and then you have the safety brief. And you're standing there, and the guys will tell you, well, if the chute doesn't open, what's going to happen is you're doing, well, why the hell, what could happen? That the chute wouldn't open, right? So everything's normal. So you fly and you go up, you go up, you go up, you go up to 14,000 feet, and you notice there's a light. It's red and it's yellow and green, right? So right now the light's red. So then you start thinking at some point the light's going to go green, but you don't know what's going to happen, right? And you wait and it goes yellow and the light goes green and somebody opens the door, and in that moment you realize you've never been in a freaking airplane with the door open.
Terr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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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So you go, and then, if you were smart, you sat in the back so you don't go first, right? And then people start going out of the airplane. And you go, and the guy walks you up to the end of the thing, and you're standing, and your toes are on the edge, and you're looking out down to death. And they say, on three. And they say, 1, 2, and he pushes you on two because people grab on three, right? <laughs> And you go, and you fall out of the airplane, and in 1 second, you realize that it's the most blissful experience of your life. You're flying, right? It doesn't feel like falling, right? It's like you actually are kind of held a little bit by the wind, and then you start, and you start falling, you falling, and there's zero fear. You realize at the point of maximum danger is the point of minimum fear. It's bliss. The lesson for me was, why were you scared in your bed the night before? What do you need that fear for? Just don't go. Why are you scared in your bed 16 hours before you jump? Why are you scared in the car? Why could you not enjoy breakfast? What did you need that? The fear is fear of what? You're nowhere even near the airplane. Everything up to the stepping out, there's actually no reason to be scared. It only just ruins your day. You don't have to jump. And then in that moment, all of a sudden, where you should be terrified is the most blissful experience of your life. And God placed the best things in life on the other side of terror. On the other side of your maximum fear are all of the best things in life.
마지막으로 문제를 만날 때마다 어떻게 해야 할지가 관건인데요. 보도 셰퍼는 모든 장애물을 황금으로 만들라고 말합니다. 보도 셰퍼는 20대 시절 코치에게 얻은 조언을 공유했는데요. 부자들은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상태에 놓여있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부자가 되었다는 것은 이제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에 대한 답을 얻어야 한다는 것이다. 그것은 무척이나 어려운 일이다. 즉, 돈을 벌면서 지식과 경험도 쌓고 통찰력도 갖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야 경제적 자유를 얻어야 할 진정한 이유를 깨닫게 되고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데요. 남들만큼만 하자, 중간만 하자. 보도 셰퍼는 이렇게 평균적인 삶을 살겠다는 것은 마이너스 성장을 하겠다는 선언과 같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평균적인 삶은 흑자 도산과도 같다고 말합니다. 이곳저곳에서 성과를 내는데도 불구하고 결국 파산의 길을 걷고 우하향하는 삶의 종착지는 제로에 가깝다.
리처드 브랜슨은 보도 셰퍼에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처음부터 모든 것을 잘할 줄 아는 사람은 없다. 하지만 모든 것을 잘해야겠다고 결심하는 사람은 모든 것을 잘하는 방법을 배운다. 모든 것을 배워야 한다. 배우지 못한 것이 있으면 늘 불안하고 부족한 성에 차지 않는 결실을 얻을 뿐이다. 보도 셰퍼의 멘탈의 연금술이라는 책은 자기개발 책입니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뻔한 내용이라고 생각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개개인마다 와닿는 내용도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을 자신의 행동으로 옮기면 이 책을 읽을 만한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다양한 스토리로 다양한 관점을 갖길 원하는 사람이라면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해보세요.
Footprints in the snow, but when it melts, the other ways will show. We're gonna make the